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너무나 오랜 세월 내 뜻대로만 살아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주세요. 이 순간부터 영원토록 오직 예수님만을 저의 주님과 저의 구세주로 올려드립니다. 이 순간부터 영원토록 오직 예수님께 저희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성령님, 제 안에 들어오셔서 이 순간부터 영원토록 오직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절대적으로 따르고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전부를 올려드리면 예수님이 나의 전부를 책임지신다. 이 믿음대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잠시 서 계세요. 잠시 서 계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잠시 계세요. 아버지, 하늘문을 활짝 열고 이 귀한 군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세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 세상 끝날까지 절대로 이 지뢰밭, 이 험한 세상을 혼자 걷지 말고 하나님이 항상 동행하시며 항상 보호하시고 항상 지켜주시고 항상 아름답고 선한 길로만 인도하셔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이들을 보호하시며 책임져 주세요. 이분들 올려드립니다. 지금 이분들 너무나 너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지금부터 오직 예수님만을 더 갈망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순간만이 아니고 세상 끝날까지 오직 예수만 붙잡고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지신 것을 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군사로 세워주세요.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 말씀 올립니다.